타임지가 선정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은 바퀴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퀴는 기원전 3500년경 메소포타미아에서 처음 사용된 것으로 추정되며 이후 동방구를 넘어 유럽을 비롯한 각 문명권으로 전파되었습니다. 바퀴의 사용은 사람들이 더 적은 노력으로 더 무거운 짐을 옮길 수 있게 하여 교통과 농업을 향상시켰으며 무역과 상업에도 큰 영향을 미쳐 도시와 무역망의 성장으로 이어졌고, 이는 다시 복잡한 사회와 문명의 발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다음으로 위대한 발명품은 시대와 개인의 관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발명품들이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종이. 기록 매체로서 문자와 지식의 전달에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인쇄술. 대량 생산과 배포를 가능하게 하여 출판물의 대중화와 지식의 확산에 기여했습니다. 전화. 통신기술의 발전에 큰 역할을 하였으며 인류의 소통과 정보 교환을 촉진하였습니다. 전신. 빠른 정보 전송을 가능하게 하여 국제적인 통신 네트워크 구축에 기여했습니다. 컴퓨터. 정보 처리와 계산 능력을 혁신적으로 개선하였으며 현대 사회의 핵심 인프라 중 하나입니다. 인터넷. 전 세계적인 정보 공유와 소통의 플랫폼으로서 디지털 혁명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항공기. 이동 시간과 거리를 단축시켜 인류의 생활 범위를 크게 확대하였습니다. 의약품. 질병 치료와 예방에 큰 역할을 하며 인류의 건강과 수명 연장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발명품들이 인류의 삶과 문화를 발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미래 사회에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기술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공지능 기술. 인간의 지능을 모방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기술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자율주행 자동차, 음성인식 비서, 의료진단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인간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 기술. 대규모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유용한 정보를 추출하는 기술입니다. 빅데이터 기술은 기업의 마케팅 전략 수립, 정부의 정책 결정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예측 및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물인터넷 기술. 사물과 인터넷을 연결하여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는 기술입니다. 사물인터넷 기술은 스마트홈, 스마트 빌딩, 스마트 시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효율적인 관리와 제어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바이오 기술. 생명체의 유전자를 조작하여 새로운 생물을 개발하거나 질병을 치료하는 기술입니다. 바이오 기술은 의약품 개발, 식량 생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인류의 건강과 복지 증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로봇 기술. 인간 대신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로봇 기술은 제조업, 건설업, 의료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노동력 부족 문제 해결과 함께 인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 분산 원장 기술로서 보안성이 뛰어나며 신뢰성 높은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금융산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투명성과 안정성을 보장해줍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 대용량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버를 이용하는 기술입니다. 클라우드 컴퓨팅 기술은 기업의 업무 효율성 향상과 비용 절감에 도움을 주며 개인의 디지털 자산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가상현실 기술. 현실 세계와는 다른 가상 공간을 구현하여 체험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가상현실 기술은 게임, 교육, 관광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새로운 경험과 즐거움을 제공해줍니다. 증강현실 기술. 현실 세계에 가상의 정보를 추가하여 보여주는 기술입니다. 증강현실 기술은 게임, 교육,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몰입감 높은 경험을 제공해줍니다. 나노 기술. 미세한 크기의 물질을 다루는 기술입니다. 나노 기술은 반도체, 화학, 에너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혁신적인 제품과 기술을 개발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미래 사회에서 우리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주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들의 발전과 함께 윤리적인 문제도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고민과 대처 방안도 함께 모색해야 합니다. 우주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신기술이 필요합니다. 우주광통신 기술. 레이저를 이용해 지상과 우주 궤도를 도는 인공위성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는 초고속 통신 기술입니다. 기존 교신 방식보다 이론적으로 100배 빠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Deep Space Network Deep Space Network. 전 세계 각지에 건설되어 있는 거대 안테나를 NASA가 하나로 연결한 네트워크 시스템입니다. 탐사선에서 보내온 미세한 디지털 신호를 하나로 모아서 완성된 데이터 정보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로봇 기술. 우주 탐사를 위해 필요한 기술로 우주 탐사선이나 인공위성을 제작하고 운영하는 데 활용됩니다. 생명유지 시스템. 우주에서 인간이 생활하기 위해 필요한 기술로 산소 공급, 온도 조절, 음식 공급 등을 담당합니다. 행성 간의 통신 기술. 우주에서 다른 행성과의 소통을 위해 필요한 기술로 우주 탐사선의 위치 파악, 우주 탐사 계획 수립 등에 활용됩니다. 기술의 발전은 인류의 삶과 문화를 혁신적으로 변화시켜왔습니다. 현재 인공지능, 로봇공학, 생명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엄청난 속도로 연구와 개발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러한 첨단 기술들은 우리 생활에 많은 혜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기술이든 그 자체로는 한계나 위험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규제와 윤리적인 고려사항들을 함께 고민하고 적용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또한 인간 중심의 사고방식으로 새로운 기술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면서도 지속 가능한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노력 역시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인류가 초인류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최첨단 기술뿐만 아니라 인문학과 예술, 그리고 사람들 간의 상호작용과 소통을 중시하며 다양한 영역에서의 균형 잡힌 발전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이 영상은 유튜버 소희아빠가 AI를 기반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